부동산 계약을 많이 안 해본 분들일수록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바로 특약사항인데요. 특약사항이야말로 중요한 내용을 기재하는 것이다 보니까 최대한 자세하게 기재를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특히 매매계약 같은 경우에는 특약사항을 아예 별지로 따로 빼서 작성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부동산 계약을 할 때 반드시 들어가야 할 특약사항 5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되는세상 부세입니다. 제가 최근에 서울에 재개발 호재가 있는 주택을 또 하나 매입을 하게 되었어요. 계약서를 이제 쓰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이런 내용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알고 계시면 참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이제 부동산을 계약을 하게 되면은 바로 매매 계약서를 쓰게 되는데요. 이 계약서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건물의 주소, 면적, 그리고 이 건물의 가격, 얼마에 주고 사는지 가격이 표시가 되게 되고 그에 해당하는 계약금, 잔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적사항이 들어가게 됩니다. 부동산 계약을 많이 안 해본 분들일수록 놓치기 쉬운 게 뭐냐면 바로 특약사항인데요. 특약사항이란 도대체 뭐냐? 계약서에 나와 있는 내용 이외에 계약에 대해 보장을 받거나 또는 보장받지 못한 내용이 있다면 서로 간의 합의를 통해서 기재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부동산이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서의 도장을 딱 찍는 순간 이제 그 계약은 돌이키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모든 서류를 다 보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간혹 중개인 분들 중에서 등기부 등본만 보여주고 계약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수강생분 사례인데요. 수강생분 중에 한 분이 이제 시세보다 저렴한 주택을 발견하시고 계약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계약을 처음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도움을 요청하신 적이 있어서 같이 봤던 적이 있는데요. 제가 그때 이제 물어봤던 게 등기부 등본, 건축물 대장 체크하셨냐? 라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등기부 등본은 보여주는데 건축물 대장까지는 안 보여줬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지금 당장 건축물 대장 바로 떼달라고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게 시세보다 저렴했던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바로 위반 건축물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등기부 등본에도 나오지 않아요. 반드시 건축물 대장을 떼봐야지만 알 수가 있습니다. 해당 호수가 위반 건축물로 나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표시가 되냐면 건축물 대장 바로 옆에 노란색 딱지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왜 위반 건축물이 왜 위험하냐? 바로 나중에 이 물건을 살려고 할 때 대출이 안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를 놓으려고 할 때 전세대출은 아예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팔 때에도 이런 위반 건축물이 붙어 있는 것 때문에 제대로 원하는 가격에 받고 팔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계약금 넣기 전에 발견을 했기 때문에 계약을 하지 않고 마무리를 지었던 적이 있는데, 만약에 이걸 제대로 확인을 하지 않고 가계약금을 넣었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가계약금을 돌려받기까지 굉장히 큰 이슈가 일어날 수도 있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거롭더라도 이 서류들을 반드시 체크해 보시고 특약사항에도 반드시 넣어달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 또한 가장 많이 넣는 특약 중에 하나인데요. 잔금 당일날에 이사 정산 아니면은 잔금 정산을 하는데 이 정산을 제대로 다 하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또 특히 이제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 전기, 가스로 기본적으로 나눠지는데 수도 같은 경우에는 집집마다 차이가 있지만 두 달에 한 번씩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현금으로 인수인계를 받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부동산 사장님들은 당일날에 알아서 잘 챙겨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얘기하지 않으면 또 불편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특약사항에도 반드시 반영을 하고 말씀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잔금 당일날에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서류가 많이 오가고 하다 보니까 정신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가도 되는데 중개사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이거를 해주는 게 반드시 의무사항은 아니에요. 이게 뭐 복비나 중개 수수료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 공과금 정산을 꼭 중개사분이 반드시 해줘야 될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서비스 차원에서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만약에 혹시라도 본인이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것 같다면 정중하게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전세로 이제 이사를 여러 번 다녔었는데요. 한번 전세 사기를 당한 적이 있어요. 이사 당일날 집주인이 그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신 건데요. 당일 집주인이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실행할 때 은행도 반드시 서류를 체크를 합니다. 임차인이 살고 있는지 체크를 하고 대출을 실행을 하는데 보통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이삿짐을 빼고 오후에 이삿짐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또 집주인분이 악의를 품고 이제 계약을 했다는 사실을 숨기고 대출 실행을 받으신 거예요. 저희 집이 이제 피해를 보게 된 케이스인데 거의 발생하지 않는 사고이지만 만일의 상황에 대비해서도 이런 문구는 반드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은행보다 후순위로 밀리게 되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후순위 임차인이라고 부르는데요. 임차 보증금 그렇게 되면은 못 받고 쫓겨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무리 계약서를 잘 쓰고 이제 이사도 잘 하고 그다음에 전입신고를 했다 할지라도 저희는 그 권리를 은행보다 먼저 가지지 못하고 다음날 0시부터 가질 수가 있어요. 이런 이제 법의 허점을 이용을 해서 집주인이 대출을 악용해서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특약사항에 반드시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입자가 있는 경우에는 현 세입자를 승계하는 조건이며 보증금은 얼마이고 만기는 언제까지이다 라고 반드시 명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또 중요한 게 전세나 월세 계약서 사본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기존 세입자가 계약 전에 저는 이제 만기가 끝나면은 이사를 나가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더 살겠습니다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반드시 꼭 물어보고 연장을 할지 이사를 나갈지 여부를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서 세입자가 1억의 전세를 살고 있다가 나가게 됐을 때, 연장하지 않고 나가게 됐을 때 1억을 그대로 다른 세입자를 맞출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시세가 떨어졌다면, 예를 들어 시세가 뭐 9천만 원이나 8천만 원이 됐다면 거기에 플러스 내 돈이 추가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런 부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반드시 계약상 언제까지 이분이 살기로 했는지를 명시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일 여러분 임차인이 계약 만료일로부터 6개월 전에 그리고 2달 전까지 만약 따로 언급이 없잖아요. 그럼 이거는 묵시적 갱신으로 넘어가요. 이사를 나가겠습니다 라고 딱 얘기를 안 했다면 계속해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기에 맞춰서 이사를 나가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세입자를 미리 구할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걸 확실하게 한 상태에서 계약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집을 구매를 하는데 대출을 받지 않아요. 그러면은 전세나 월세를 맞춘 후에 나머지 내 돈을 가지고 잔금을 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만일 건물이 공실이거나 새로 세입자를 맞춰야 되는 경우 매도인이 간혹 협조해주지 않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면 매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복잡해져요. 예전에 저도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을 했는데 계약을 하려고 보니까 이 매도인이 전혀 매수인한테 협조를 안 하려는 분인 거예요. 전세 구할 때에도 계약서 이거 내가 왜 써야 되냐. 왜냐면은 아직 소유권이 저한테 넘어오기 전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파시려는 분이 그 전세 계약서를 써줘야 되거든요. 근데 전세 계약서에 자기 이름 들어가는 것 자체가 싫대요. 저한테 소유권 이전을 넘겨받고 저보고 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계약이 성사되지 않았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만약 그 물건이 만약에 마음이 드는데 매도인이 전혀 협조를 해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대출을 새로 받아가지고 잔금을 치른 다음에 그 이후에 전세나 월세를 넣어야 되는데 요즘 같은 시기에는 또 원하는 만큼 대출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대출을 점점 이렇게 막 쪼이는 시기잖아요. 대출에 껴있는 집에 간혹 전세 대출이 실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가급적 계약하기 전에 매도인하고 협의를 통해서 명확하게 하고 특약사항에도 반드시 기재를 한 후에 계약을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현 시설물 상태에서의 매매 계약이며 계약 시 공제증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토지이용 계획서, 토지대장, 건축물 대장, 지적도를 확인한 후 계약한다. 두 번째, 잔금 시까지의 각종 공과금은 매도자 부담으로 한다. 세 번째, 매도인은 소유권 이전까지 매수인의 권리가 제한되는 행위를 하지 않는다. 만일 권리가 제한되는 행위가 있을 시 매매계약은 취소하며 계약금과 잔금을 반환하기로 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세입자가 있는 경우인데요. 현 세입자를 승계하는 조건이며 보증금은 얼마, 만기는 언제까지다. 다섯 번째, 세입자가 없는 경우.
매도인은 잔금 전까지 매수인이 임차인을 구할 수 있도록 목적물 내부 답사에 적극 협조해주기로 하며 전세계약 체결 시 매도인은 임대인 지위에서 계약을 체결하고 이에 따른 임대인 의무를 다하기로 한다. 그래서 오늘 특약사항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제 문장이 조금 길어지긴 했어요. 그런데 특약사항이야말로 중요한 내용을 기재하는 것이다 보니까 최대한 자세하게 기재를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계약서를 쓸 때 특히 매매계약 같은 경우에는 특약사항을 아예 별지로 따로 빼서 작성을 하기도 해요. 워낙 특약사항 문구가 많이 들어가는 케이스도 해봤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작성해야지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고 원만하게 계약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특약사항 5가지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나중에 계약하실 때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